벌써 11월이 다가왔네요. 2019년도 얼마 남지 않았어요, 가이드님.
진짜 시간이 너무 빠른 것 같아요. 게다가 밤은 이제 너무 추워져서 패딩 눈치 게임이 시작될 것 같다고요.
맞아요. 과연 누가 먼저 입을지.
게다가 귀한투어도 이제 오늘을 포함해서 5화 정도밖에 남지 않았어요.
그러게요. 좀 아쉽네요. 그래도 우리 남은 화들도 파이팅해서 동아인 분들에게 좋은 장소 알려주자고요.
맞아요. 다들 엄청 기대해도 좋을 거예요.
그래서 말인데요. 우리 얼른 시작해볼까요?
시작하기 전에 추운 가을을 연상시키는 노래인 헤이즈의 떨어지는 낙엽까지도 듣고 오시죠.
노래 진짜 가을이랑 안성맞춤인데요?
맞죠? 제가 노래 하나는 기가 막히게 잘 고른다니까요?
네, 진짜 기가 막힐 뻔했네요.
뭐라고요?
얼른 우리 시작해봅시다.
알겠어요.
먼저 어디 갈지 생각해 보셨나요?
저번 주에 멀리 가서 그런지 이번 주는 좀 가까운 곳으로 가고 싶은데요.
그렇다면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제가 지도 한번 보겠습니다.
알겠어요.
그럼 경주 어떠세요? 경상북도에 위치해서 버스 타고 가기에도 딱이랍니다.
경주라 괜찮은데요? 경주하면 경주월드 가는 거 맞죠?
맞아요. 꼭 데려가 줄게요. 그리고 경주에는 야경과 함께 산책하기도 좋은 장소가 많답니다.
당장 떠나봐요.
저도 얼른 소개하고 싶은걸요. 일단 떠나보기 전에 트로이 시반의 Strawberry and Cigarette 듣고 오시죠.
On me, racing through 16, I've been a fool for strawberries and cigarettes.
뭔가 달달한 노래가 경주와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요. 안 그런가요, 가이드님?
그러게요. 그나저나 전 얼른 경주로 떠나보고 싶어요.
일단 신나게 놀 수 있는 장소들을 가볼까요?
네, 얼른 가요. 얼른 얼른.
경주에서 신나게 놀 수 있는 장소, 바로바로 경주월드입니다.
우와! 진짜 경주월드 너무 기대돼요.
경주월드는 경주 갔다고 하면 다들 가는 곳인데 아마도 다들 이걸 타러 가죠. 뭔지 아나요, 가이드님?
당연하죠. 드라켄 아닌가요?
맞아요. 드라켄은 아파트 20층 높이에 시속 117km를 자랑하는 국내 롤러코스터 중 최근 베스트로 뽑힐 정도로 인기가 엄청나다고 합니다.
진짜 듣기만 해도 아찔한데요?
방금 무슨 소리예요? 대박! 소리가 엄청나네요.
저 얼른 줄 서러 가봐야겠어요.
하지만 여기에는 드라켄뿐만 아니라 빅5라고 불리는 익사이팅한 기구들도 많답니다.
얼른 가서 다 타보고 싶은데요. 빨리 가봐요.
진정하세요, 가이드님. 아직 경주에 가볼 장소가 많이 남아있다고요.
헐, 지금도 충분히 신나는데 뭐가 더 있나요?
그럼요. 다음으로 가볼 장소는 보문 관광단지입니다.
네, 그곳은 뭐 하는 곳이죠?
이곳은 보문호수를 중심으로 산책길도 있고 공원도 있는 곳인데요. 최근에는 공원에 핑크뮬리가 엄청 많다고 해요.
와, 핑크뮬리라. 부산에도 있다고 해서 가보고 싶었는데 경주에도 있다니.
게다가 짙게 물들은 단풍길이 쫙 깔려 있는데 말 안 해도 알겠죠? 아주 이런 절경이 없다고 합니다.
진짜 멋있을 것 같아요.
게다가 호수에는 오리배를 탈 수 있다고 하는데 연인과 함께 타면 더욱 분위기가 좋겠죠? 물론 다리는 남자친구가 많이 아프겠지만.
그러게요. 근데 진짜 경주월드랑 보문관광단지를 가시면 신날 것 같아요.
맞습니다. 경주의 트레이드 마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신나는 장소죠.
그럼 이제 맛집 소개 가나요?
에이, 아직 경주의 유적지를 안 돌아봤잖아요.
아차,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경주의 유적지를 탐방하기 전에 체니 우리 어떻게 할까요? 듣고 오시죠.
이 밤을 우리 어떻게 할까요?
가이드님, 경주 유적지 돌아볼 준비 되셨나요?
당연하죠. 얼른 가봅시다.
일단 먼저 경주에 뭐가 유명한지 아시나요?
당연히 석굴암이랑 첨성대 아닌가요?
오, 우리가 가볼 장소가 있는데요. 바로바로 첨성대입니다.
와, 맞췄다.
첨성대는 신라시대 선덕여왕 때 만들어진 천문대인데요. 9.5m로 꽤나 높다고 합니다.
와, 정말 높은데요? 만들 때 힘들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요새는 첨성대 앞에 핑크뮬리가 잔뜩 있다고 해요.
혹시 경주에서 제일 유명한 게 핑크뮬리가 아닐까요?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첨성대는 노을이 질 때쯤이면 아주 절경이라고 하는데요. 인생샷 맛집이라는 소문이 자자하다고 합니다.
진짜 멋있을 것 같아요. 보랏빛 노을과 핑크빛의 핑크뮬리는 환상적이겠죠?
아직 놀라긴 일러요. 우리는 동궁과 월지도 가야 한다고요.
네? 동월과 궁지?
아니요. 동궁과 월지요.
대체 이곳은 뭐 하는 곳이죠?
동궁과 월지는 과거 신라시대에 있는 연못과 궁터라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휴식처와 같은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휴식처라. 저도 좀 쉬고 싶으면 가면 되는 건가요?
저희는 쉴 수 없죠. 대신 눈을 정화시키고 올 수 있습니다.
눈을 어떻게 정화시키는데요?
이곳은 연못과 정자가 둘러싸고 있는데 밤에 오면 불빛이 연못을 비추면서 연못에 정자가 보인다고 해요. 그게 정말 아름답거든요.
이곳은 무료로 입장 가능한가요?
아니요. 하지만 저렴한 가격에 이용할 수 있고 입구에는 푸드트럭도 있어서 들어가기 전 간단히 배를 채울 수도 있어서 좋답니다.
진짜 경주 제 스타일이네요.
그쵸. 부산이랑 가깝기도 해서 한번 가보면 정말 좋을 듯 합니다. 그럼 저도 동궁과 월지 가서 좀 쉬어도 될까요?
힘들 땐 쉬는 것도 좋지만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 좋아지는데 저랑 함께 경주 맛집 투어 가보실래요?
네, 당장 가요. 힘들어도 맛있는 음식은 좋아요.
출발하기 전에 아리아나 그란데의 You Will Never Know 듣고 오시죠.
참된 방송 함께하는 방송 우리들의 소리 동아대학 방송. 참된 방송 함께하는 방송 우리들의 소리 동아대학 방송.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내가 제일 잘 나가.
가이드님, 뭐 하세요?
맛집 소개해주려고요.
오, 얼른 소개해주세요.
얼른 맛집 소개하러 가볼까요?
좋아요. 얼른 얼른 가요.
먼저 한국인은 밥심이니 당연히 밥을 먹어줘야겠죠?
당연하죠. 얼른 밥 먹고 싶습니다.
근데 경주에 뭐가 유명한지 아세요?
어, 그러게요. 경주는 뭔가 크게 유명한 음식이 떠오르지 않는데. 아, 경주빵?
그건 밥이 아니잖아요.
아, 맞네. 그럼 뭔가요, 가이드님?
경주에는 다양한 음식이 파는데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음식은 바로 김밥입니다.
오, 김밥이요?
너무 단순한 음식 아닌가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곳의 김밥은 아주 특별하답니다.
뭐가 특별한가요?
바로 교리김밥집인데요. 이곳은 김밥에 계란지단이 엄청 많이 들어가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맛이 아주 고소담백하다고 해요.
오, 그런 김밥은 처음 들어보는걸요?
그럴 수 있어요. 그래도 이 집은 전국 3대 김밥집 중 하나로 불릴 정도로 유명하다고 하는데요. 여러 TV 프로그램에도 나왔다고 합니다.
그럼 엄청나게 인기가 많겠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1인당 두 줄만 구매할 수 있도록 제한을 해놨다고 합니다. 그리고 줄도 꽤나 길다고 해요.
와, 벌써 배가 고파지는데요. 먹어보고 싶어요.
괜찮아요. 그래도 1호점과 2호점으로 나눠져 있어서 가까운 곳에 가셔서 사 먹어보면 좋을 듯 합니다.
꼭 가보고 싶은 곳이네요.
아직 맛집이 남아있어요. 그곳도 꼭 가보고 싶어질걸요?
어, 어딘가요?
바로바로 황남빵이라는 곳입니다.
황남빵이요?
네, 이 빵은 팥 앙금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요새 겉바속촉 아시죠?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거. 딱 그런 느낌이라고 합니다.
헐, 진짜 맛있겠는데요?
게다가 안에 있는 앙금은 팥이 씹히는 게 아닌 부드러운 앙금이라고 해서 많은 사람들이 찾는다고 합니다.
대박. 그런 건 낱개로 안 팔지 않나요?
주로 세트를 사는 경우가 많지만 낱개를 팔기도 한대요. 낱개로 사실 경우 따끈한 황남빵을 즐기실 수 있는 점이 장점이랍니다. 어때요? 괜찮았나요?
네, 너무 좋았어요. 진짜 얼른 먹어보고 싶어요.
맞아요. 하지만 동아인분들 아시죠? 저희가 선정한 맛집 말고도 많은 맛집이 있으니 꼭 가시기 전에 많이 알아보고 가세요.
그럼 마무리하러 가볼까요? 경주를 잊지 말라는 마음에 황치열의 어찌 이지오 듣고 오실게요.
어찌죠, 어찌죠.
오늘 어떠셨나요, 문경 가이드님?
경주 진짜 최고였어요. 특히 부산이랑 가까우니 가볍게 여행 갔다 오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게다가 요새 유행하는 핑크뮬리가 있는 장소도 많아서 인생샷 건지기 딱인 것 같습니다.
진심 인생 여행지가 될 것 같은 느낌이랄까요?
저도요. 그럼 마무리해볼까요? 혹시나 자세한 여행 코스가 궁금하시다면 유튜브의 동아대학교 다우미디어센터를 검색해주세요.
그럼 오늘 들으셨던 귀한투어 8화가 업로드되어 있을 겁니다. 그 페이지에 들어가셔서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아참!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지금까지 송출과 기술의 송유진 PD님 수고하셨고요. 저는 귀한 투어의 가이드 박문경.
성주현이었습니다. 앞으로 귀한 투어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럼 다음 주에 봐요.
그럼 다음 주에 봐요.